오늘의 주제, 행운을 부르는 나만의 운빨템.
아니, 오늘은 테이블이 이렇게 텅 비어 있네요.
왠지 이걸 지니고 있어서 내가 1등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도 지금 지니고 있거든요.
운빨 아이템.
제가 1등 할 것 같아요.
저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누가?
아, 그래?
웬일로 채연이가 좀 자신감이 있는데 오늘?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또 고기 갖고 나와.
고기?
고기 갖고 온 거야, 고기?
<laughs> 고기가 갖고 나온 건 아니겠지?
고기 여기로 시킨 거야?
아니야? 행운의 아이템들을 한 명씩 누가 먼저 할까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오늘은?
긴장감 있게.
<laughs> 오늘은 좀 가위바위보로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끝나 가위바위보 하면 5명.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우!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왠지 주연이 오늘 꼴찌하는 거 아니야?
아, 왜 그래?
그럴지도.
내 아이템 대박이야. 아, 왜 언니 그런 말
우리 한번 해봐. 이 세 명이 한번
우리
하지 마.
해봐.
세 명 해봐요, 그러면.
진짜 여기서 만약에
떨려, 떨려. 잠깐만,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보!
3등이야?
가위바위보!
1등! 저 1등 했어요. 와, 내 거 장난 아닌가 보다.
오늘 1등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러다가?
나 심장 떨려, 진짜?
설마, 설마, 설마.
왜냐면 진짜, 왜냐면 운빨 아이템이잖아.
1등 꼴등?
운빨 아이템이잖아.
1등 꼴등?
행운의 아이템인데.
와. 네.
그럼 저의 행운의 아이템은 여기 주머니에 있습니다.
와.
아, 여기 없네. <laughs> 여기네. 여기에 갖고 다니는 바로
뭐예요?
돈. 돈?
2달러.
그쵸.
아,
2달러의 의미를 아시나요?
행운의 2달러.
맞아요.
행운을 불러주는 지폐다. 그래서 항상 지니고 다녀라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 근데 항상 지갑에 이 2달러를 갖고 다니거든요. 지갑을 열었을 때 뭔가 돈이 더 들어올 것만 같은 느낌이 들고 되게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저의 행운의 아이템은 2달러입니다. 2달러입니다. 꼴찌할 것 같아요?
그쵸. 저는요.
뭐예요?
응? 짠.
목걸이?
목걸이?
십자가 목걸이에요.
반짝반짝한다.
되게 반짝거린다.
네.
딱 봐도 비싸 보이네.
아, 저는 솔직히 크리스찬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십자가 목걸이의 모양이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왠지 경건해지는 느낌? 뭐 이런 것도 있고 제가 눈이 항상 가는 게 십자가의 모양 목걸이들이더라고요.
언니 차고 있어요. 1등 할지 모르니까 지금.
그러니까 차고 있어야 돼. 소개를 하고 차려고.
여기서도 빛나요.
그게
탐난다 언니 또 행운의 아이템이라니까.
예쁘다.
그죠?
네.
돈이 원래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오지 마. 이 악녀들 오지 마. <laughs> 오지 마, 물러거라.
물러거라, 물러거라.
내가 1등 할 것이다.
저는 지금 차고 있는 이 손목시계예요. 이 손목시계는 저희 이제 엄마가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첫 시계 선물해줄 때 사주신 선물인데 네, 그 사람과의 만남에서 시간 약속을 소중히 하라는 의미에서 사주셨거든요.
되게 의미 있는 선물이네요.
너무 의미 있다.
그래서 중요한 오디션이나 미팅이 있을 때 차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채연.
저는 초콜릿이거든요.
뭐예요? 귀여워.
네.
역시 또 먹는 거였어.
긴장을 할 때나 약간 당 떨어질 때 정말 초콜릿 하나 딱 먹으면은 모든 게 다 해소돼요.
맞아, 진짜 중요하지.
여자들은 초콜릿 빼놓을 수가 없죠.
한 개 먹는다고 하면, 한 개 먹는다고 하면.
정말? 네. 진짜? 하나씩 먹어도 돼요.
맛있다. 아, 역시 당이 떨어졌을 때는 초콜릿이 최고야.
근데 한결 기분이 좋아지잖아. 단 거 먹었을 때.
맛있어.
어때, 채연아? 기분이 좋아졌어?
아, 맛있다.
그러면 우리
1등한 전가요? 가위바위보 1등.
가위바위보 1등을 했지.
가위바위보 1등이긴 한데 오늘
아직까지 1등은 아니야. 일단 보자.
뭔가 꽁꽁 숨겨놨어요.
향수.
저는 향수를 가져왔는데요. 제일 좋아하는 향들로 골라봤는데 제가 불면증이 좀 있었어요. 잠을 자기 전에 이불 안에 탁탁탁 뿌려놓고 탁 덮으면 그렇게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더라고요. 그죠?
나도 잠옷에 뿌리고 자.
진짜 오디션이나 미팅 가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향을 이렇게 착착착 뿌리고 가면 낯선 공간에 가도 되게 안정감을 주더라고요.
네, 오늘은 또 저희 MC뿐만이 아니라 네이버의 패션 뷰티 뷰스타 분들께서도 Pick Me Up을 찍어주셨어요. 참여해주셨어요. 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뷰스타 용준입니다. 저의 운빨 아이템은 바로 이 눈썹 클리퍼인데요.
눈썹.
간편하고 손쉽게 잔털 제거가 가능해요. 특히 남성분들은 이 헤어라인 쪽에 잔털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그럼 이걸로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잔털 제거가 가능하고, 조금만 하시다 보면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템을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저런 것도 있구나, 아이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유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저의 운빨템 바로 요 립앤치크인데요.
립앤치크?
어디에 사용하는 거지?
남자분들이 되게 칙칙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저도 갖고 있는 이 다크서클 때문입니다.
와.
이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여기 시작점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잘 손으로 톡톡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비비크림을 이렇게 묻혀서 손가락에 얇게 묻혀주신 다음에 요 다크서클 있는 부위 끝자락에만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톡톡 눌러서 터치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우리보다 더 잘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손놀림이 전문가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커버가 완료가 됐습니다.
나 저러고 다녀야겠다.
진짜.
나도 해봐야겠다, 진짜.